안녕하세요. 건강과 지혜를 나누는 닥터 김민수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어르신들의 삶을 곁에서 지켜보며 그들의 아픔과 깨달음을 함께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특별한 한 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90대 환자분들의 삶을 응축한 별표 별표 가장 보편적인 진실 별표 별표입니다. 그분들은 평생을 철석같이 믿고 의지했던 것들이 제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곁에 남아있지는 않다는 것을 90을 넘어서야 분명하게 보셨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자식 농사만 잘 지어 놓으면 노후가 든든할 것이라 믿었고, 돈만 열심히 모아두면 앞날이 안전할 것이라 생각했으며, 건강관리만 철저히 하면 죽는 날까지 강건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셨습니다. 하지만 삶이라는 것은 결코 우리가 계산기 두드린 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품 안의 자식들은 각자의 삶을 꾸려가느라 바빠졌고, 그토록 피땀 흘려 어렵게 모아둔 돈은 병원비라는 명목 앞에서 얼마나 허무하게 사라지는지 몸소 겪어야 했습니다. 아무리 애지중지 아끼고 챙겨도 늙어가는 육체는 결국 세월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천천히 금이 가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 저녁이었습니다. 혼자 밥상을 차려놓고 앉아있는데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던 국이 차갑게 식어가는 동안 방안은 그저 고요하기만 했습니다. 적막감이 감도는 그 순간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도대체 내 곁에 끝까지 남아줄 것은 무엇일까? 평생을 움켜쥐고 살아온 것들이 마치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알처럼 사라지는 것을 보며 그분들은 난생 처음으로 제 삶의 중심이 엉뚱한 곳에 놀아 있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연륜이 쌓아 더 단단해질 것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 노년은 더 많은 것을 얻어서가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잃고 더 많은 것을 비워내야만 버틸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분들은 자식들에게 기대고 싶었고 통장의 숫자로 안심하고 싶었으며 건강함을 훈장처럼 느끼고 싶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90해를 살아보니 그 모든 것들은 결국 잠시 머물다 떠나는 손님 같은 존재였습니다. 제가 살아온 90해 중에 가장 아프고 가장 깊은 깨달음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자식은 결국 떠난다는 진실입니다. 이 말이 다소 잔인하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저는 여러분께 그 어떤 꾸밈도 없이 사실 그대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젊었을 때 저는 자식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믿었습니다. 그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제 삶이 어떻게 되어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따뜻한 밥을 챙겨 학교에 보내고 아이가 병치레라도 하면 밤새워 간호했습니다. 내 옷은 한 벌 사지 못해도 자식 옷에는 돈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헌신하는 것이 부모의 당연한 도리라고 믿었지요. 그리고 마음 한편에는 은연중에 이런 기대를 숨겨두고 있었습니다. 내가 늙으면 이 아이들이 내 앞에 있어주겠지. 제가 어리석어서 속았던 게 아니라 그만큼 순진했고 그만큼 절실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자식들이 결혼하고 직장을 가지고 자신만의 가정을 꾸리면서 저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한 가지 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자식은 부모 인생의 중심이지만 부모는 자식 인생의 중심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자식들이 바빠서 자주 못 오는 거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일이 많겠지, 아이 키우느라 정신없겠지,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예전처럼 찾아오겠지. 하지만 그 시간은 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명절에도 얼굴 한 번 못 보고 지나가는 해가 많아졌고 생일은 전화 한 통으로 끝나기 일쑤였습니다. 앞집 박 노인네도 늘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이 효도한다는 건 다 옛말이야. 애들도 제 입에 풀칠하고 살기 바빠. 저는 그 말을 듣고 겉으로는 웃어넘겼지만 속으로는 그 말이 가슴 깊은 곳에 비수처럼 박히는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 자식들은 부모를 사랑합니다. 그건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랑한다고 해서 늘 곁에 있어 주는 건 아닙니다. 그들은 자기 몫의 삶을 살아야 하고 그 삶이 너무나 바쁘고 무겁기 때문에 부모를 챙길 여유가 없는 때가 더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배신이라고 느끼고 효도하지 않는다고 원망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압니다. 그것은 배신이 아니라 시대의 흐름일 뿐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예전처럼 대가족이 한 집에 몰아 살지 않습니다. 직장 때문에 타지로 가고 해외로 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족의 형태가 달라졌고 관계의 방식도 달라졌습니다. 그 변화 속에서 부모가 옛날 방식의 기대를 붙잡고 있다면 그 기대는 결국 부모의 가슴을 찌르는 칼이 될 뿐입니다. 제가 진짜 깨달은 건 이것입니다. 자식에게 기대는 만큼 마음이 무너질 준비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대가 깊으면 상처도 깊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평생을 아들 하나만 바라보다가 그 아들이 해외로 이주하는 바람에 거의 1년을 울며 지내셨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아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스스로 갉아먹는 독이었습니다. 결국 기력이 쇠하여 병원에 입원하셨고 아들은 잠시 다녀간 후 다시 떠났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크게 깨달았습니다. 자식에게 내 행복의 열쇠를 맡기는 순간 나는 내 인생을 잃는구나. 자식은 철새와 같습니다. 봄에 나타났다가 가을이면 떠나는 철새처럼 부모 곁에 영원히 머무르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이 떠나는 건 잘못이 아닙니다. 그들이 나쁜 게 아닙니다. 시간이 흐르면 부모도 떠나야 하고 자식도 떠나야 하는 것이 삶의 이치입니다. 그런데도 부모가 "애 너는 내 곁에 있어 주지 않느냐" 하고 매달리면 부모도 괴롭고 자식도 괴롭습니다. 이 헛된 기대는 서로를 쭝쭝 묶는 쇠사슬이 됩니다. 제가 70대로 돌아간다면 그 쇠사슬을 가장 먼저 끊어냈을 겁니다. 내 삶의 중심을 자식에게 두지 않고 나 자신에게 두었겠지요. 그렇게 마음을 바꾸고 나니 오히려 더 자유로워졌습니다. 자식이 찾아오지 않아도 마음이 허전하지 않고 찾아왔을 때에는 더 따뜻하게 맞아줄 수 있었습니다. 그건 마치 나무와 새의 관계와 같습니다.
새는 나무에 앉았다가 날아가는 존재입니다. 새가 떠났다고 나무가 쓰러지지는 않습니다. 나무는 묵묵히 그 자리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을 뿐입니다. 부모도 그래야 합니다. 자식이 떠난다고 해서 부모의 삶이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뿌리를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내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식이 떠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문제는 내가 무너지는가 아니면 내가 단단히 서 있는가입니다. 자식이 내 삶의 기준이 되면 내 삶은 항상 불안해집니다. 반대로 내 삶을 내가 바로 세우면 자식은 사랑하는 존재일 뿐 기대의 중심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후회 없는 노후를 사는 첫 번째 지혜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제가 애 돈에 집착하지 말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는지 그 뼈저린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아마 많은 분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뒤흔들 겁니다. 제가 평생 살아오면서 가장 허무하게 느꼈던 것 중 하나가 바로 돈입니다. 돈이라는 것은 절대로 내 손에 오래 머물지 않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젊었을 때 저는 돈만 충분히 모아두면 노후는 안전할 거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남들 쉴 때도 손을 놓지 않았고 비 오는 날에도 장사를 나갔으며 새벽마다 짐을 나르며 허리가 휘도록 일했습니다. 그렇게 평생 모아둔 돈이 있으니 나는 늙어도 걱정 없겠지. 혹시 병이 와도 잘 버틸 수 있겠지. 아무리 힘든 일이 와도 돈이 날 지켜주겠지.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얼마나 얕은 모래성을 쌓는 일이었는지 저는 늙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 실려가 보십시오. 평생 모아둔 돈이 일주일 만에 얼마나 빠르게 사라지는지 그 속도를 보고 있으면 정말로 가슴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저는 직접 경험했습니다. 입원비, 각종 검사비, 약값, 간병인 비용, 하나하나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이 겹치면 평생 움켜쥐고 살아온 돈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갑니다. 그때 저는 제 손에 쥐고 있던 것이 돈이 아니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랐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돈을 꽉 움켜쥘수록 오히려 더 빠르게 흩어지더군요. 앞집 김씨도 그랬습니다. 평생 공장에서 일하며 퇴직금을 하나둘 모아두고 이제는 걱정 없겠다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갑자기 쓰러져 몇 년 동안 병원에 오가다 보니 그 든든하던 돈이 순식간에 바닥을 볼았다고 하더군요. 남은 건 통장에 찍힌 마이너스 숫자와 마음속에 남은 허무함뿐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고개를 끄덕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돈은 붙잡으려 할수록 더 빠져나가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저는 돈이 나쁘다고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노후에 돈이 아예 없으면 당장 생활이 막막해집니다.
기본적인 안전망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젊었을 때 제가 했던 가장 큰 착각은 이것입니다. 돈만 있으면 된다고, 돈만 있으면 안전하다고, 돈만 있으면 인생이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은 환상이었습니다. 돈은 늘 빠져나갈 구멍을 찾아갑니다. 의료비, 자식 문제, 집수리, 갑작스러운 사고, 그리고 나를 돌볼 누군가에게 드는 비용까지. 결국 돈은 여기저기로 흘러가고 우리는 결국 돈을 붙잡지 못한 채 남겨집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돈을 도구로만 생각합니다. 도구란 쓰일 때 의미가 있습니다. 쓰지 않고 움켜쥐고만 있으면 짐이 됩니다. 통장 숫자를 바라보며 안심하는 것은 진짜 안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숫자가 줄어드는 걸 볼 때마다 더 큰 불안이 생깁니다. 그러나 돈을 내 삶을 더 낫게 만드는 도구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좋은 음식을 먹고 작은 여행을 떠나 마음의 바람을 쐬고 친구와 따뜻한 밥 한 끼 나누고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걸 사는데 돈을 쓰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진짜 남는 투자입니다. 저는 평생 모은 돈 중 일부를 사람들과 밥 먹고 좋은 시간을 나누는 데 썼습니다. 그 기억들이 남아 지금도 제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반면 혹시 모를 미래를 위해 아껴두었던 돈은 결국 병원비로 다 나가 버렸습니다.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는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돈은 쌓아둘수록 불안해지고 쓸수록 관계와 경험이라는 의미가 남는다는 것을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꼭 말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돈은 찰나에 흩어집니다. 하지만 그 돈을 어디에 쓰느냐는 평생 남습니다. 자식에게 몰아주려고, 남에게 과시하려고, 남보다 더 많이 가지려고 모은 돈은 결국 내 곁을 떠납니다. 하지만 오늘 내가 나 자신을 위해, 관계를 위해, 건강을 위해 의미 있게 쓴 돈은 추억이 되고, 따뜻함이 되고, 삶의 자산으로 남습니다. 제가 70대로 돌아간다면 저는 돈을 움켜쥐며 불안에 떨지 않았을 겁니다. 대신 돈을 도구로 삼아 삶을 더 편안하고 더 풍족하게 만드는 데 사용했을 것입니다. 병원비로 흩어질 돈을 미리 내 삶을 풍성하게 만드는 데 썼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후회도 있지만 지금이라도 그 의미를 알고 여러분께 전할 수 있어 다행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끝까지 붙잡을 수 없었던 것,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제 이야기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제가 살아온 90년의 세월 동안 그리고 수많은 이웃들의 삶을 지켜보면서 가장 깊이 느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건강은 잡으려 할수록 떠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젊을 때 저는 이렇게 믿었습니다. 운동만 열심히 하면 늙어서도 끄떡없겠지. 음식만 조심하면 병 하나 없이 살 수 있겠지. 그래서 평생을 건강에 매달리며 살았습니다. 새벽마다 동네 뒷산을 오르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빠지지 않고 걸었으며 기름진 음식은 멀리하고 몸에 좋다는 것만 찾아 먹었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도 늘 말했습니다. 당신은 오래 살겠네. 병원 갈 일 없겠어. 그 말을 듣는 순간마다 저는 마음 깊이 안심했고 건강만큼은 내가 지켜낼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더군요. 세월은 모든 것을 깎아내려 갑니다. 아무리 정성을 들여도 오래된 나무에 금이 가듯 우리의 몸 역시 나이가 들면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무너져 갑니다. 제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일은 우리 동네에서 늘 건강을 자랑하던 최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매일 아침 운동장에서 맨손 체조를 하고 저녁마다 빠르게 걸으며 이웃들에게 건강은 내가 챙긴다 라고 당당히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갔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뇌출혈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는 늘 건강하다고 장담했지만 세월은 그 장담을 가차없이 무너뜨렸습니다. 그 일을 보며 저는 크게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노력한다고 해서 영원히 붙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WHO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80%가 한 가지 이상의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즉, 질병은 특별한 불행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노화의 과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나는 괜찮다, 나는 튼튼하다 라고 스스로를 속이며 살아갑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허리가 무너져서 걷지도 못하고 누워만 있을 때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동안의 자신감이 아니라 자만이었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아마 비슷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어느 날 갑자기 무릎이 시큰거리고 계단 한 층을 오르는 것이 벅차지고 손이 떨려서 숟가락을 놓칠 때 그제야 우리는 몸이 조용히 보내던 신호를 뒤늦게 이해하게 됩니다. 건강은 절대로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건강관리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자는 건 아닙니다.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건강을 붙잡으려 하는 삶은 늘 불안하지만 건강을 관리하며 받아들이는 삶은 평온합니다. 저는 이제 다음과 같은 태도를 선택합니다. 운동은 집착이 아니라 즐거운 습관으로, 음식은 약처럼 강박적으로 먹지 않고 즐거움으로, 병원은 두려움의 장소가 아니라 관리의 도구로 대합니다. 저는 과거에 병원을 무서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이상한 병이 나올까 봐, 혹시 입원하게 될까 봐 검사를 미루고 또 미루었습니다. 하지만 90살을 넘기고 보니 검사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검사를 하지 않는 것이 더 무섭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병은 초기에 잡으면 낫지만 늦게 발견하면 목숨을 앗아갑니다. 제 주변에서도 병을 숨기고 증상을 견디다 결국 큰일을 당한 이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립니다. 병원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병원은 죽음을 확인하는 곳이 아니라 삶을 지켜주는 곳입니다. 또 하나, 건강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가장 자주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나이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히 체력이 떨어지고 속도가 느려지고 예전처럼 오래 걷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실패라고 생각하고 억지로 젊은 사람처럼 움직이려 하면 오히려 몸을 망칩니다. 저는 그 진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오늘 내 몸이 허락하는 만큼만 움직이는 것, 그게 진짜 건강한 삶입니다. 여러분, 제가 90해를 살아보니 이런 사실을 알게 되었어. 건강은 우리의 소유물이 아니라 세월에게 잠시 빌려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 떠나가는 건강을 붙잡으려고 발버둥 치기보다 남아있는 건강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훨씬 지혜롭습니다. 아무리 건강했던 사람도 어느 날은 병원 침대에 누울 수 있습니다. 아무리 관리해도 세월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다릅니다. 몸이 무너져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 사람은 끝까지 품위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제가 마지막까지 붙잡으려 노력했던 것, 그리고 결국 저를 지탱해준 관계와 품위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인생 마지막에 남는 단 하나, 그게 무엇인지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게 되실 겁니다. 제가 90살을 넘기고 보니 결국 사람을 지탱해주는 힘은 돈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내 곁에 남아준 것은 관계, 그리고 그 관계를 대하는 나의 태도, 즉 품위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은 병처럼 스며듭니다. 하지만 외로움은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고 느낄 때 깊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인생 후반부를 살아가는 모든 분들께 꼭 말하고 싶습니다. 관계는 나이 들수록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처음 맞은 겨울이 있었습니다. 집안은 적막했고 TV 소리만 쓸쓸하게 울렸습니다. 밥을 차려도 식탁은 차갑고 시간을 보내도 마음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마트의 계산대에서 늘 보던 아주머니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나오셨네요. 날씨가 추워. 감기 조심하세요. 단 몇 마디였지만 그 말이 제 마음을 단숨에 울려버렸습니다. 아, 누군가가 여전히 나를 기억해주고 있었구나. 그 짧은 인사가 그날 밤 제 마음의 온도를 몇 도나 올려주었습니다. 또 있습니다. 시장에서 늘 마주치던 채소 가게 아저씨가 있었습니다. 제가 다가가면 늘 오늘은 무가 참 싱싱해요. 이거 가져가세요 하고 말하며 웃어주곤 했습니다. 그 말이 왜 그렇게 따뜻하게 들렸는지 아십니까? 마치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이 동네에 필요한 사람입니다.
저는 그 작은 말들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그 나이가 되어서야 알았습니다. 끝까지 남는 관계는 거창한 사람이 아니라 매일 스치듯 만나도 마음을 움직여주는 작은 인연입니다. 반대로 어떤 관계는 나를 갉아먹습니다. 예전에 제 주변에는 늘 불평만 늘어놓는 지인이 있었습니다. 만나면 세상 탓, 사람 탓, 자식 탓. 처음엔 위로해 주려고 들었지만 집에 돌아오면 괜히 기운이 빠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더군요. 어느 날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내 나이가 어느덧 90인데 왜 나는 여전히 남의 짐을 대신 지고 있을까? 그날 저는 그 관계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관계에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방 안에 불필요한 물건을 비워내야 공간이 생기듯 마음에서도 무거운 관계를 비워낼 때 여유가 생깁니다. 하버드 성인 발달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80년 넘게 사람들의 삶을 추적한 결과 수명을 가장 길게 만드는 요소는 돈도, 명예도, 건강도 아닌 관계의 질이었습니다. 좋은 관계는 건강을 지켜주고 외로움을 줄이며 마음을 평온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반대로 갈등이 많거나 부정적인 사람 옆에 오래 있으면 스트레스가 높아지고 질병 위험도 올라갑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행복은 결국 사람에게서 온다는 거로. 품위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들수록 체면을 유지하려고 애씁니다. 남들 눈치 보느라 비싼 옷을 사 입고 허리가 아파도 괜히 젊어 보이려고 불편한 신발을 신고 남이 뭐라 할까 봐 마음에도 없는 미소를 짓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는 사람일수록 내면은 더 피곤하고 더 외롭습니다. 체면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가짜 멋이고 품위는 나 자신을 받아들이는 진짜 멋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할머니가 있습니다. 늘 같은 카디건을 입고 다니셨지만 그 옷은 항상 깔끔히 다려져 있었고 가슴에는 작은 브로치 하나를 달아 놓으셨습니다. 화려하지 않았지만 고왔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저분 참 멋있다. 세월이 흘러도 단정하시네. 그분은 젊음을 따라잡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나이를 자연스러움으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자신만의 멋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게 바로 품위입니다. 품위는 나이를 가리지 않고 오히려 나이를 먹을수록 더 빛나는 힘을 갖습니다. 제가 70대로 돌아간다면 저는 이렇게 살 겁니다. 불필요한 관계는 과감히 끊고 따뜻한 사람들과 더 자주 만나고 체면 대신 자연스러움을 선택하고 나이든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작은 관계들을 소중히 여기며 말입니다. 관계와 품위는 노후를 지탱하는 두 개의 기둥입니다. 하나는 나를 외로움에서 지켜주고 다른 하나는 나를 초라함에서 지켜줍니다. 이 두 가지가 튼튼하면 비록 혼자 살아도 마음이 허물어지지 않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제가 끝내 붙잡은 마지막 지혜, 오늘을 사는 힘, 그리고 노후를 따뜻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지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부분이 여러분의 마음에 가장 깊이 남을 것입니다.
제가 90해를 살아오며 끝내 깨달은 마지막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단순하지만 그 단순함 때문에 평생을 돌아돌고 난 뒤에야 비로소 이해하게 된 말입니다. 노후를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은 오늘을 사는 능력이다. 자식도 떠나고 돈도 흩어지고 건강도 서서히 무너지고 친구들도 하나둘 사라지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많은 이들은 마음속에 커다란 구멍이 생긴 것처럼 느끼고 내 인생은 이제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살아보니 그 구멍을 메우는 방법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오늘을 채우는 일이었습니다. 내일을 두려워하며 살면 삶은 무너지고 오늘을 충실히 살아내면 삶은 다시 조금씩 바로 세워집니다. 제가 잘 아는 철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은퇴 후 집에서 하루 종일 TV만 보며 지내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회사에서 큰 소리치며 후배들을 이끌던 분이었지만 은퇴 후에는 아무도 찾지 않고 자식들도 바쁘다는 이유로 전화 한 통조차 뜸해졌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자 마음이 점점 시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네 복지관에서 자원봉사자를 찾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반쯤 억지로 나가보셨습니다. 그곳에서 한 직원이 말하더군요. 어르신이 계셔서 너무 든든합니다. 그 한마디에 철수 어르신의 표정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왜일까요? 자신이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라는 감각이 되살아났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날 이후 매주 정해진 시간에 복지관을 찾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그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노후의 삶을 살리는 것은 큰 성공이 아니라 작은 역할이다. 손주 숙제를 잠깐 도와주는 일, 매일 아파트 화단에 물을 뿌려주는 일, 아픈 친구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일, 동네 모임에서 회비를 걷는 일, 이런 사소한 역할들이 마음의 불씨를 만들어줍니다. 불씨는 작아도 밤을 밝혀주고 마음을 데워주는 법입니다. 노후에 반드시 필요한 건 그 불씨입니다. 또한 저는 수많은 이웃을 보며 한 가지 더 확실히 배웠습니다. 후회는 마음을 늙게 만들지만 오늘을 붙잡는 것은 마음을 젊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아는 순자 할머니는 평생 남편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늘 후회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 그 후회가 더 깊어져 밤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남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갉아먹는 고통이었습니다. 아무리 붙잡아도 과거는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강물처럼 흘러간 시간은 되돌아오지 않고 뒤돌아본들 다시 손에 담을 수 없습니다. 저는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나간 일을 붙잡고 있는 건 젖은 신발을 신고 걷는 것과 같다. 무겁기만 하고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날부터 저는 후회하는데 시간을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오늘 할 수 있는 일 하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창문을 열어 햇살을 맞는 일, 딱 10분만 걸어보는 일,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마음을 다독이는 일, 감사할 것 세 가지를 적어보는 일, 이 작은 행동들이 쌓이면 후회가 들어설 자리가 줄어듭니다. 연구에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하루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삶에 대해 더 긍정적이고 우울감이 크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또 명상과 호흡에 집중하는 습관은 뇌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오늘을 사는 힘을 키워주는 도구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꼭 남기고 싶은 지혜가 있습니다. 노후를 지키는 데 필요한 돈은 많은 돈이 아니라 견딜 만큼의 최소한의 돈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욕심껏 많이 모아야 안전하다고 믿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월 100만 원, 아니 50만 원 정도의 안정적인 수입만 있어도 기본 생활은 충분히 유지됩니다. 그 이상의 욕심은 마음만 불안하게 만들 뿐입니다. 돈은 무대가 아니라 토대입니다. 토대만 튼튼하면 그 위에서 얼마나 따뜻하고 품위 있게 사는지는 관계와 태도가 결정합니다. 여러분, 제가 90살을 살고 울고 웃고 잃고 버티고 깨닫고 나서야 알게 된 진실은 이것입니다. 노후는 길다. 그런데 그 길을 버티게 해주는 건 오직 오늘의 힘이다. 오늘을 잘 살면 내일이 덜 두렵습니다. 오늘을 채우면 외로움이 틈을 타지 못합니다. 오늘을 사랑하면 인생이 다시 움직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께 조용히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을 사십시오. 어제는 흘렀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당신을 살립니다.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제 이야기에 단 한 줄이라도 마음이 움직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이야기에서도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따뜻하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